빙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눈꽃빙수 메리입니다. 오늘은 이 사다리 게임 간단한 것을 할 텐데요. 눈꽃빙수님이랑 같이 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여기 자유눈꽃빙수님의 집이 아니고 제 집인데 좀 이분의 베리눈꽃빙수님 분 님의
말은 두 개만 꺼낼게요. 두 명이니까.
아니야, 그냥 네 개, 아니, 둘, 한 명당 두 개씩 할게요. 저는 이 두 가지 색깔이에요.
그러면은
초점이 안 맞춰지네. 빨강과 파랑.
저는 노랑, 초록과 노랑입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말은 게임판 이런 것이고요. 1부터 100까지 있어요. 그러면은 가위바위보로 해서 먼저 순서를 정할게요.
이걸 구하는 방법이 뭐냐면요. 저는 이게 제가 예전에 컴퓨터 교실에서 한 거니까 그냥 자기가 알아서 사시길 바랍니다.
안 내면 가위바위보.
이겼다.
눈꽃빙수님이 이기셨네요. 그러면은 눈꽃빙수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가 1이에요.
저도 같이 놀게요. 주사위 던지세요, 눈꽃빙수님.
주사위도 아주 작아요. 2. 아, 1 나오면 좋은데. 1, 2. 아, 여기다 2.
제가 던질게요. 5입니다.
5.
둘, 셋, 넷, 다섯. 눈꽃빙수님.
뱀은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1, 2, 3, 4.
4가 나왔네요. 9가 나왔어요. 9는 사다리가 있어서 31로 올라갈게요. 눈꽃빙수님.
만약에 베리눈꽃 빙수가 저한테 잡히면요, 처음부터예요.
네, 알았어요. 빨랑 하세요.
지고 있어.
2입니다. 31에서 올라가는 거니까 하나, 둘, 33이네요. 여기 있어요.
5. 1, 2, 3, 4, 5.
1이네요. 34예요.
눈꽃 빙수님은 4가 나오셨어요. 그러면 제가 이동을 할게요.
너무.
2가 나왔어요. 36에서 57로 올라갑니다.
응? 아니네. 1, 2, 3, 4, 5, 5. 주두두두두.
제가 할게요. 저 5가 나왔어요.
1, 2, 3, 4, 5.
뱀은 올라가는 것이 아니므로
하나, 둘, 셋. 여기 있다. 3.
3이네요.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이기고 야발됐다. 2, 1, 2.
뭐예요? 내 거이잖아요.
아, 쏘리. 하나, 둘.
제가 던질게요. 5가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점수 차가 어마어마하네요.
1, 2, 3, 4, 5, 6.
6이 나왔어요.
여기에요.
1, 2, 3, 4, 5, 6이네요.
1 어디냐? 여기 있다. 하시오. 뱀 걸려라.
하나네요.
어? 잘 가세요.
뚜루루루루 루루루루 루루루루.
축하합니다.
뱀 걸려라.
1, 2 따라 걸려요. 나 여기 아닌. 아, 맞네.
5 나왔습니다. 하나,
다시 처음부터 요거 걸려야 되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 걸리길 바랄게요. 요거밖에 희망이 없으니까. 1, 2, 3, 4, 5, 6.
5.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네요.
또 이겼어.
쭈루루루루루루루루. 84예요.
한 칸 나와라. 한 칸.
6이네요.
하나, 둘, 아닌데 여기가 아니.
아니, 여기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야. 아, 다 여섯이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가 꼭 이기고야 말 테다. 1, 2.
1이네요.
왜 거기로? 아, 맞네. <laughs> 아니야.
다행히 아니네요. 맞는 거 아니에요?
여기 있잖아, 얘 뱀은.
아. 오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어차피 두 번 해야 되니까. 근데 2편은 베리눈꽃 빙수님으로 갈 거예요. 저죠? 1, 2, 3, 4.
2가 나왔네요. 하나, 둘. 2만 남았어요.
내 희망은 하나, 둘, 셋, 네 칸. 4, 4, 4, 4.
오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안 돼요. 고맙습니다. <laughs> 야.
제가 1편에서는 제가 지고 말았는데요. 2편에서 봅시다, 눈꽃빙수님.
그리고 아직이에요. 이분이 하셔야죠. 아니다. 그대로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눈꽃빙수
눈꽃빙수 베리였습니다.
끊어주세요.